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더 이상은 더 안 좋아지면 안 되겠다. 끝. 어디 어디? 코? 서준이 눈에 상처가 났어요. 그치? 엄마, 엄마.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me! 집안일. 남편도 무얼 하냐. 어차피 내가 다 하는데. Good morning. 박서연 일어나자. 앉으세요. No.
오,
어?
티 잘 샀네.
이쁘지 티?
그게 딱이네.
여보가 잘 골라줬지. 괜찮아? 어디 어디? 코? 괜찮아? 어쩌다 그랬어? 졸았어? 졸려서 쿵 박았어? 아유, 울지 마, 서연아. 아유, 아파. 아이고, 아파. 앉아. 짜증나? 오늘 서연이 멜빵 입었어요. 서연이 엄마 봐봐 한번. <laughs> 다 부어가지고. 요거 이번에 플리마켓 갔을 때 팬분이 선물해주신 서연이 옷이에요. 가 들어가세요. 서연이 자리로. 일단 서준아 여기 어디야? 안녕. 서준이 눈에 상처가 났어요. 그치? 아이고 안 한다.
나 왜 이렇게 갑자기 확 늙은 것 같지? 지금 서준이 재활 끝나고, 아, 재활이 아니지, 베일리 검사를 했는데 베일리 검사가 거의 정상 범위에 이제 머무르는 정도의 평가가 나왔어요. 아주 자세하고 세밀한 평가는 다음 주에 담당 교수님을 만나서 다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인데, 당장에 이제 오늘 베일리 검사를 진행해주신 선생님 말로는 정상 범주 안에 무조건 들어는 간다. 하지만 뭐 굳이 굳이 이제 조금 떨어지는 거를 말을 하자면 약간 언어적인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약간의 배심이 아직 부족하다? 팔 힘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몸의 힘이 약간씩 부족한 점이 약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는 않아도 되는 그런 상태라고 해요. 생각보다 검사가 되게 빨리 끝나가지고 서준이는 다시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고요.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어요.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푸짐한 식당이라는 곳이고 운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두루치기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왔어요. 일단 밑반찬 나왔고 밑반찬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맛있겠다. 제가 좋아하는 밑반찬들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이제 밥 먹고 바로 집에 가서 또 일을 해야 돼요. 우리 마당 잡초도 이제 한번 뽑아야 되는데 이따가 저녁 시간에 좀 뽑아볼까? 두부랑 망고 샴푸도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주택살이가 진짜 힘드네요. 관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도토리묵. 도토리를 이제 엄마랑 나랑 아빠랑 산에 가서 주워, 막 엄청 주워. 저희는 시골에 살았거든요. 그걸로 도토리묵을 해. 우리가. 하고 그걸 먹어. 저희는 저기 갑돈 두루치기 쌈밥 정식 2인을 시켰거든요. 찌개랑 같이 나옵니다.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뭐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냥 만든 거야? <laughs> 밀고 가라 이제. 한 입만. 베베숲이랑 태태가 콜라보해서 만든 과자 물티슈예요.
콩나물하고 무채랑.
밥 먹고 집으로 고고고.
메가커피에서 조리퐁, 오늘은 조리퐁 크러쉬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조리퐁 크러쉬를 먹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거기 직원분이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마카롱을 공짜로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공짜 정말 좋아하는 사람, It's me!
한 입만.
머리를 안 감았더니 <laughs> 머리가 막 그냥 자기들끼리 뭔가 굳어있는 느낌?
What?
브이로그 일단 완전 최종 모니터링 해야 되고 광고 찍을 게 있어서 광고 찍어야 되고요. <laughs> 집안일도 해야 되고 이런 별로 딱히 꾸미지 않은 이런 상태에서 저를 또 용케도 알아보셨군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간 초췌할 때 누군가 나를 알아보고 막 인사해주고 심지어 거기에 예쁘다고까지 말해주면 쥐구멍에 숨고 싶어요. 실물이 더 예쁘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laughs> 그걸 듣는데 동공이 흔들려. 저요? 실물이 예쁘다고요? <laughs> 미우미우 가서 샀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벌써 이거 한 2년 됐나 우리? 여보야?
어.
용돈 필요하니?
Yes. 어.
이건 제 민증이 있습니다. 저 성형 전이에요. 별로 안 다르죠, 여러분? 지금이 좀 더 인상이 좀 진해진 느낌이죠. 근데 요새 제가 여기 쌍꺼풀이 뭔가 풀릴 것 같아. 뭔가 그런 느낌이 와요. 뭔가 풀릴 것 같아.
뭐해?
청소!
좀 쉬어.
나보고 하라며!
<laughs> 그걸 시켰던 거였어?
남편도 억울하야 어차피 내가 다 하는데. 엄마! 화장을 해야 돼요. 이게 약간 매트까지는 아니고 세미 매트. 저는 스킨케어를 빡세게 올리기 때문에 이런 세미 매트를 올렸을 때 궁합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입술 죽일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눈 밑에도 이렇게 해줘요. 아이브로우!
모기장 왜 열어놓은 거야? 팔이 엄청 더러운데?
미안. 최근에 봐봐요. 이렇게 아이홀이 되게 깊어졌거든요. 근데 이 현상이 지금 쌍꺼풀이 풀리고 있는 현상인가 살짝 이런 컬러예요. 그래서 여기에 올리면 약간 빈혈기가 조금 도지는 것 같으네요. 제가 출산하고 나서 빈혈이 너무너무 심했거든요. 정말 그냥 눈앞이 빙빙빙빙 도는 거예요. 출산하고 나서 생리를 한 두 번 했을 때쯤? 아무튼 제가 출산하고 생리를 한 두 번 정도 했을 때쯤부터 너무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출산하시고 나서 그러니까 얼마 안 되신 분들 혹은 출산 예정이신 분들은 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 저는 약간 모든 제 몸 상태를 되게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가만히 서서 어딘가를 이렇게 주시를 하고 있으면 여기 이런 모든 내가 보는 것들이 다 약간 이런 식으로 웅얼웅얼 움직이는 현상이 계속됐거든요. 그리고 걸을 때도 뭔가 되게 약간 술 취한 사람이 걷는 것처럼, 걷는 건 똑바로 걷지만 느끼는 건 내가 약간 이런 식으로 걷고 있는 것 같고, 서준이까지 보다 보니까 아, 너무 더 이상은 더 안 좋아지면 안 되겠다, 개선이 필요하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을 가서 빈혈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빈혈 검사, 그 빈혈 수치가 너무 낮게 나온 거예요. 약 처방받고 수액 먹고 그랬거든요. 약을 한 달 동안 먹었어요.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빈혈약을. 그거를 한 달 딱 먹으니까 한 3주차 때부터 괜찮아지더라고요. 괜찮았는데 요새 또 갑자기 그때랑 비슷한 기분을 느낍니다. 뭔가 좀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뭔가 순간적으로 되게 피곤한 것 같아가지고 10분 자고 왔어요. <laughs> 자니까 조금 낫네요.
붓으로 예뻐요. 알겠다. It's me! 끝. 뷰러를 제대로 못해서 마스카라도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기 앞부분만 속눈썹 붙였습니다. 오케이, 이제 진짜 일을 하러 가봅시다. 서연아, 서연이 오늘따라 되게 예쁘네. 되게 언니처럼 예쁘게 생겼는데?
근데 왜 깜빡거려, 서연아?
오늘따라? <laughs>
짜루짜루 진짜루?
서연이 오늘 낮잠을 조금 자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얼굴이 예쁘다.
서연이 누구 닮았어, 근데?
서연이 누구 닮은 것 같아? 말해줘, 서연아. 아빠 닮은 것 같아? 말을 안 하는 시기가 찾아왔어요. 6세 말을 안 하는 시기가 찾아왔군요.
에이, 아빠한테 닦으면 안 되지.
에이, 그러면 안 돼.
밥 먹었죠.
아야! 완전 무겁잖아.
어예, 있죠.
이거 scrunchie라고 하는 거야. 머리끈이야, 머리끈.
뭘긴?
응, 이것도 머리끈이야.
여보, 근데 그거 잘 어울린다, 진짜 위에.
이거?
어. 여보가 봐도 마음에 들어?
어. 다 했죠? TV 보여줄까? 서연아?
응.
아, 숙제 먼저 하자.
응?
Homework, let's go homework.
나 가면이 안 될까?
안 돼요.
빨리 하고 노는 게 낫지, 서연아.
네. Let's go homework.
아.
B, B, B,
응, B? 이거 B인 줄.
이건 V, V.
V인 줄. V인 줄.
이거는 B, B, V. 오케이?
V랑 B랑 똑같아서.
발음이 비슷하지? 그럼 이거는 뭘까요?
T.
나머지 남아있는 cut!
컵.
맞아. cut 해야.
가위가위.
가위는 영어로 뭐야? Scissor.
씻어.
맞아.
우리 가위바위보 할 때 가위가 들어가잖아.
맞아.
가위가위보 할 때 이렇게.
맞아. 가위바위보.
이보.
우리 썸네일 만들자, 서연아.
썸네?
V.
썸네, 썸네.
저희 지금 려원이네랑 같이 치킨 먹으러 나왔어요. 서연이가 며칠 전부터 치킨 치킨 노래를 불러가지고 오늘 치킨 먹습니다. 오늘의 OOTD.
엄마 날 찍어줘.
서연이 찍어줘? 봐봐. 예쁘다. 부끄럼 많아. 어?
응.
물 먹고 싶어?
네, 너무 더워요. 저 물 다 먹고.
밖에 나가서 려원이랑 신나게 뛰어놀고 밥 먹고 왔습니다. 드디어 잠들었습니다. 땀을 흘리면서 자네요. 덥나봐. 예전엔 잘 때 이렇게 이 목목을 했는데 이가 얼마나 났나. 지금은 짜잔 썩어버렸어요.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많이 썩어서 어떡하나. 이렇게 많이 썩어서 으이, 양치를 하는 데서 자꾸 썩네요. 왜 그럴까? 애기들은 왜 이렇게 피부가 좋은지 몰라. 잘 자요.